수평선에 배가 한 척 보입니다. 빨간 돛에 특이한 선수상인데 구분이 잘 안 갑니다.
설명을 들으니 또 해적을 만날 모양이네.
해적은 아니에요. 제 말 들어보세요. 저 배를 쫓아가야 해요. 제가 조종할게요.
그레이스! 그 상대는 선원톰!
아, 그레이스? 이건 대체 무슨 일이죠?
제가 결판을 내야 할 일이 있어요. 끼어들지 마세요.
전 이미 끼어 있는데요?
어허, 이런 우리의 그레이스 전 선장님 아니십니까?
그림자 속에서 은밀하게.
순순히 내 배를 넘겨주면 내 너에게 치욕적인 패배만큼은 안겨주지 않겠다.
그랬으면 좋겠지만 선원들은 저에게 익숙해졌거든요.
사절님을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알 필요성에 원칙을 준수한다.
내 칼을 잘도 쓰고 있구나. 정말 우스꽝스럽군.
칼이 잘 들어 너무 좋은 걸 어쩌나. 이름이 좀 촌스러운 게 아쉽긴 하지만.
입 다물어.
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
사절님을 위하여!
이건 녹슬지도 않아.
알 필요성에 원칙을 준수한다.
그 말은 저 배가 그대의 배였단 말인가? 그리고 저기 있는 자들 모두 그대 밑에 있었던 이들이고?
아픈 곳을 제대로 찔렸군요.
정말 미안하네, 그레이스.
사절님을 위하여!
이게 뭔지 알아?
이니 우리가 도와줘야 합니다.
걱정 마세요. 그럴 거니까요.
위험천만한 항해에 나설 것.
사절님을 위하여!
시작해보자!
내 지도력의 결과라네.
사절님을 위하여!
내가 있는데 대포가 왜 필요해?
정말 이 보잘것없는 배가 그렇게도 그리워? 내 눈에는 그 잠수함에서 더 충직한 선원들과 함께 지내는 것처럼 보이는데.
내 건 내 거야, 이 배신자.
내 지도력의 결과라네.
사절님을 위하여!
스톰윈드에서 건조한 이 무역용 배는 제 일가와 두 세대에 걸쳐 운행해왔습니다. 원래는 대도시와 로데론을 왕복했지만 점점 항로를 확장해 아제로스의 거의 모든 바다를 누비고 다녔죠. 붉게 빛나는 돛을 휘날리며 거의 모든 운송을 사고 없이 제 시간에 완료해왔습니다.
목표 제.
안 돼요.
성능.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정말 좋은 칼이야.
목표 제거.
사절님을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어이, 멍청아! 나 아니야!
너무 조용해.
어이, 멍청아!
배를 확보해 새로 열린 수라마르의 근방을 조사해라. 조사를 마치면 가능한 한 빨리 결과물을 보고해라. 호드는 우리보다 먼저 나이트본과 동맹을 맺기 위해 선수를 치려고 할 것이다. 엠에스.
첩자라도 되는 사람인가요? 믿기지 않네요.
그래서 어떤 문제지?
위험천만한 항해에 나설 건데 함께 하겠나?
안 돼요.
사절님을 위하여!
위험천만한 항해에 나설 건데 함께 하겠나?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어이, 멍청아! 나 아니야! 어이, 멍청아!
내 지도력의 결과라.
나 아니야!
그림자 속에서 은밀하게.
사절님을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내 지도력의 결과라.
때린 곳을 또 때려요.
내 지도력의 결과라.
잠깐, 우리 모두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네?
그래, 충분히 생각해봤지. 내 배를 돌려줘. 내 선원들도, 그리고 내 칼도.
말을 듣는 게 좋을 걸세.
칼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면 배와 단원들도 항구에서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야 할 거야.
뒤에 강한 친구들이 계신데 제게 다른 선택지가 있겠습니까?